사회초년생인 나 김개미, 2년차 독립을 마치고 최근 이사를 했다.
야, 좋겠다. 이사도 하고. 난 언제 이사 가냐?
너는 이미 이사 많이 다녔잖아. 벌써 독립한 지 8년차 아니야?
아, 벌써 그렇게 됐나? 근데 너 집주인한테 장기수선충당금 받았어?
장기수선충당금? 그게 뭐야?
관리비 항목에 있잖아. 그거 이사할 때 챙겨야 되는데 안 챙겼어?
장기수선충당금? 그게 대체 뭐야? 매달 관리비 내라니까 그냥 냈지. 봐도 모르겠어서 크게 신경 안 썼는데. 돌려받을 수 있는 관리비 항목이 있다고? 지금이라도 제대로 알아봐야겠다.
장기수선충당금은 부모님이나 자취를 오래 하신 분들에게는 너무 익숙한 단어지만 관리비를 내본 적 없는 이제 막 독립을 시작한 사회초년생들에게는 정말 낯선 단어인데요. 장기수선충당금이란 배관, 승강기 등 아파트 주요 시설을 수리 및 교체하거나 건물의 안전화 등 장래에 수선하기 위해 사용하는 비용이에요. 아파트 노후화를 막는 공사에 쓸 수 있도록 적립해두는 금액으로 일상적 공사에 쓰는 수선유지비와는 다릅니다.
장기수선충당금? 수선유지비? 똑같이 수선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다른 거예요? 제가 보기엔 똑같아 보이거든요.
수선유지비란 장기수선충당금처럼 유지보수를 하는 데 드는 비용이라는 점은 비슷하지만 그 내용이나 납부 주체는 다릅니다. 장기수선충당금이 아파트 노후화에 대비한 저축성 비용이라면 수선유지비는 아파트의 공용 부분에 대한 시설 보수 및 유지 등에 사용되는 소모성 지출 비용입니다. 예를 들어 공동현관의 전구 교체나 냉난방 시설 청소비, 정화조 청소, 수질검사 등이 수선유지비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수선유지비는 거주하면서 주거생활의 편익을 제공하기 위해 쓰이는 비용이기 때문에 아파트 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실제 입주해 사는 사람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입니다. 즉 월세 또는 전세로 살고 있는 세입자여도 내야 하는 비용이라는 거죠.
아, 그럼 수선유지비는 실제 거주하는 사람이 내는 비용이고 장기수선충당금은 집주인이 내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장기수선충당금의 납부 의무는 소유자에게 있습니다. 즉 집주인이 내야 하는 비용이라는 거죠. 하지만 소유자가 직접 거주하지 않고 세를 주는 경우라면 소유자에게 청구가 힘들기 때문에 실거주자인 세입자에게 관리비 항목으로 장기수선충당금을 청구하게 됩니다. 세입자가 집주인이 내야 하는 장기수선충당금을 일단 대신 내주는 거죠. 장기수선충당금 반환 내용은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31조 제7항에 아파트의 소유자는 장기수선충당금을 사용자가 대신하여 납부한 경우 그 금액을 반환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들어 살던 집에서 이사를 하는 경우라면 반드시 집주인에게 장기수선충당금을 돌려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장기수선충당금 내역이 찍힌 관리비 고지서를 모두 가지고 있거나 사진을 찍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이사 시 관리실에 문의하면 납부 내역을 받으실 수 있으니 해당 내역을 근거로 집주인에게 장기수선충당금 환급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친구가 장기수선 충당금을 돌려받았냐고 물어봤구나. 아, 근데 제가 그것도 모르고 이미 이사를 했거든요. 이제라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개미님. 이미 이사를 가셨더라도 장기수선충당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사 당일 집주인에게 장기수선충당금 반환을 요청하는 게 가장 좋지만 납부 확인서만 있다면 이후에도 청구가 가능한데요. 만약 집주인이 장기수선충당금 반환을 거절한다면 반환 소송 제기가 가능합니다. 집주인에게 내용 증명을 보내고 채권 청구 및 법원의 지급 명령을 신청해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민법상 채권 시효는 최대 10년입니다.
법적 조치까지는 생각 안 했었는데 그냥 돌려줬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계약 연장으로 장기간 한 집에 살게 될 경우 장기수선 충당금의 금액이 커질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 중간 정산도 가능한가요?
네, 그럼요. 중간 정산도 물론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계약을 연장할 경우 집주인 또한 한 번에 환급하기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재계약 시마다 중간 정산을 해도 좋습니다.
아, 그런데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 말씀해 주실 때 계속 아파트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하셨는데 장기수선 충당금은 아파트에만 해당하는 이야기인가요? 저는 오피스텔인데.
아닙니다. 아파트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장기수선 충당금을 징수하는 공동주택의 조건은 300세대 이상 승강기가 설치된 곳, 중앙난방이나 지역난방인 아파트나 오피스텔, 빌라 모두 해당됩니다. 가장 정확한 건 관리비 고지서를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만약 고지서에 세부 내역이 적혀 있지 않다면 관리실에 요청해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요즘 관리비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개미님. 지난해 아파트 관리비가 5년 전과 비교해 12% 오른 것으로 조사됐어요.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 물가감시센터가 지난 4월 공동주택관리정보 시스템으로 전국 아파트 관리비를 조사한 결과 지난해 제곱미터당 월평균 관리비가 2,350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5년 전인 2015년 관리비는 2,104원이었습니다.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아파트 26평 기준으로 보면 5년 사이 17만 8,840원에서 19만 9,750원으로 11.7% 오른 건데요. 이 가운데 공용관리비는 2015년 제곱미터당 894원에서 2020년 1,109원으로 24%나 올랐다고 해요.
제 월급 빼고는 다 오르네요. 아무래도 관리비 절약이 필요할 것 같은데 방법이 있을까요?
현실적인 방법이요.
네, 개미님, 공용관리비보다는 개별 사용료를 줄이는 게 가장 현실적인 절약 방법일 텐데요. 첫 번째는 에너지를 절약한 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정부의 에코 마일리지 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에코 마일리지 제도는 아쉽게도 서울에서만 적용이 되는데요. 이 에코 마일리지 제도는 전기, 수도, 도시가스를 절약하면 마일리지로 적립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에코 마일리지 회원가입을 하면 가입 월로부터 6개월 단위로 이전 사용량과 비교하여 탄소 배출량 기준으로 5에서 15% 이상 절감 시 1에서 5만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 적립된 마일리지로는 현금 전환, 친환경 제품 교환도 가능하며 아파트 관리비 납부까지 가능해 관리비 절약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 서울 외 지역에는 탄소포인트제가 있는데요. 탄소포인트제는 전기, 상수도, 도시가스의 사용량을 절감하고 감축률에 따라 탄소포인트를 부여하는 온실가스 감축 실천 제도예요. 에코 마일리지 제도랑 이름만 다를 뿐 같은 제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탄소포인트 제도는 연간 최대 현재 에너지 사용량과 과거 1, 2년간의 같은 월 에너지 사용량을 비교해 산정한 다음 에너지 항목별 감축률의 5% 이상인 참여자에게 연 2회 탄소 포인트를 부여하는데요. 1포인트당 최대 2원 이내로 지급이 됩니다. 탄소 포인트 또한 현금뿐만 아니라 상품권, 종량제 봉투, 지방세 납부, 교통카드 등 자신이 필요한 것으로 지급받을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전기요금 할인을 신청하는 건데요. 자녀가 3명 이상인 다자녀 가구나 가족이 5명 이상인 가구, 출생일로부터 3년이 지나지 않은 아기가 있는 가구는 전기료를 16,000원 한도로 매달 30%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단 반드시 한국전력공사나 관리사무소로 신청해야 할인이 적용되니 꼭 기억하세요. 이번 절약 방법은 오피스텔 거주자에게 해당하는 수도요금 할인 방법인데요. 오피스텔의 경우 건물 용도가 산업시설로 분류돼 산업용 수도요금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산업용 수도요금은 가정용보다 단가가 비싸고 누진율도 높기 때문에 산업용 오피스텔에 살고 있다면 가구 분할을 신청해야 합니다. 가구 분할을 신청하면 한 개의 계량기를 공유하는 가구의 수도총 사용량을 가구 수로 나누어 수도세를 산정하기 때문에 사용량이 적으면 누진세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전입신고 후 신청해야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 1인 가구의 경우 TV 대신 태블릿 PC나 노트북으로 TV 콘텐츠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현행법상 수신료는 가정에 TV가 있든 없든 전기가 공급된다면 매달 TV 수신료가 함께 자동으로 부과되기 때문에 관리비에 수신료가 부과되고 있는지 확인 후 집에 TV가 없다면 말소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카드사의 관리비 자동 납부 할인 혜택도 있는데요. 혜택이 큰 카드의 경우에는 관리비, 가스비 등을 자동 납부로 신청하면 1년에 약 10에서 20만 원을 아낄 수 있어요. 다만 할인 한도와 전월 실적, 연회비 등의 조건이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해 보세요.
생각보다 절약 방법이 정말 많네요. 근데 관리비 고지서를 받으면 이게 많이 나온 건지 적당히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가끔 다른 곳보다 많이 나온다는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관리비 고지서에 단지 내 동일 면적 세대의 전기 사용량만을 기준으로 평균 대비 얼마나 사용했는지 보여주기는 하는데 관리비 전체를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만약 관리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생각이 든다면 자신의 거주지와 비슷한 규모의 다른 거주지의 관리비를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요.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공동주택관리정보시스템 사이트에서 전국의 아파트 관리비를 40여 개 항목으로 세분화해서 볼 수 있어요. 더불어 비교 대상을 설정해 우리 집 관리비와 상세하게 비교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사이트에 공개된 관리비 공개 대상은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으로 300세대 이상 공동주택, 150세대 이상으로서 승강기 또는 중앙난방 방식 공동주택, 주택이 150세대 이상인 주상복합아파트입니다. 100세대 이상 중소단지 공동주택도 관리비 공개가 의무이긴 하지만 일반 관리비, 장기수선충당금 등 21개 대항목만 확인할 수 있는데요. 100세대 이상 중소단지 공동주택은 단지 인터넷 홈페이지 동별 게시판을 통해 관리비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피스텔 등은 포함되지 않아 비교 확인이 어려운데요. 다만 지난 3월 오피스텔, 상가, 주상복합 건물의 관리를 더욱 투명하게 하기 위한 내용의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어요. 앞으로는 집주인뿐만 아니라 세입자에게도 관리비 내역을 의무적으로 보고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른 오피스텔과의 공개 비교는 어렵지만 세입자에게 관리비 내역을 의무적으로 보고하고 있는지, 해당 내역이 제대로 부과된 것인지 확인하면 혹여나 새고 있는 관리비를 바로잡을 수 있겠죠.
와, 저는 아파트는 아직이라 관리비 내역 의무보고 여부를 확인해야겠어요. 그런데 혹시 저희 오피스텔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만약 제가 거기서 관리비 비리를 발견했을 경우엔 신고가 가능한가요?
만약 관리비 비리가 있다면 국토부에서 운영하는 공동주택관리비리신고센터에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신고센터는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지자체 담당 직원을 현장에 파견하도록 요청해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서울시청에서 비리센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 신고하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럼 집주인한테 장기수선 충당금 환급해달라고 연락해볼까? 저 이전 세입자인데요. 장기수선 충당금 환급을 못 받아서요.
장기수선 충당금이요?
네, 2년치 환급해주세요.
우리 오피스텔은 세대도 적고 승강기도 없어서 수선 유지비만 걷고 있어요.
아, 그럼 돌려받을 돈이 없다는 거네요?
네.